자, 주어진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모두 갖는 걸 구하라고 하는 게 이게 바로 최대 최소의 정리죠. 최대 최소의 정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나요? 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면, 연속이면 얘는 반드시 뭐를 갖는다? 반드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뭡니까? 최대 최소의 정리예요. 그죠? 중요한 표현이 있죠. 어떤 표현이 중요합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에 닫힌 구간이라고 하는 거, 연속이라고 하는 거, 반드시라고 하는 거 잘 봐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기 위해선 지금 일, 사라고 하는 구간 내에서 반드시 얘가 뭐가 되어야 돼요? 연속이 돼야 돼요. 그죠? 연속이네요. 맞죠? 얘는요? 맞아요. 이 구간에서. 디귿은 안 되죠? 연속이 아니에요. 그죠? 뭐 때문에? 일이 들어가게 되면 얘가 뭐가 됩니까? 그죠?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반드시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라고는 할 수는 없겠네요. 삼 번이 답이 된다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